너 근심 걱정 말아라. 주 너를 지키리. 주 날개 밑에 거하라. 주 너를 지키리. 주 너를 지키리. 아무 때나 어디서나 주 너를 지키리. 늘 지켜주시리. 어려워 낙심될 때에 주 너를 지키리. 위험한 일을 당할 때 주 너를 지키리. 주 너를 지키리. 아무 때나 어디서나 주 너를 지키리. 늘 지켜주시리. 너 슬픈 일 하시고 주 너를 지키리. 구하는 것을 주시며 주 너를 지키리. 주 너를 지키리. 아무 때나 어디서나 주 너를 지키리. 늘 지켜주시리.
어려운 시험 당해도 주 너를 지키리. 구주의 품에 거하라. 주 너를 지키리. 주 너를 지키리. 아무 때나 어디서나 주 너를 지키리. 늘 지켜주시리 너를.
오늘 시편 백십일 편은 구체적인 저자와 기록 연대는 알 수 없지만 오늘 시작을 보니까 어떻게 시작을 하냐면 할렐루야 이렇게 시작을 하죠. 또 그 다음에 나오는 백십이 편도 또 백십삼 편도 보면 할렐루야로 이제 그렇게 시작이 됩니다. 우리가 지난번에 앞에 백육 편도 보면 할렐루야 이렇게 시작이 돼서 이제 이런 시편을 우리가 할렐루야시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습니다. 할렐루야는 말 그대로 하나님을 찬양하라 이런 뜻이잖아요. 그래서 전체적인 내용은 하나님께 감사하고 찬양하는 그런 내용이 시편입니다. 오늘 시편입니다. 특별히 오늘 일 절에 보니까 할렐루야 내가 정직한 자들의 모임과 회중 가운데 전심으로 여호와께 감사하리로다 이렇게 시작을 하고 있습니다. 온 마음을 다해서 그렇게 하나님을 찬양하고 감사한다 이렇게 말합니다. 찬양과 감사는 우리 성도들의 전형적인 신앙의 모습이죠. 우리가 오늘 하루도 하루를 시작하면서 또 하루를 마치면서 오직 하나님께 감사하고 찬양하는 저와 여러분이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럼 우리가 하나님을 찬양하고 감사할 때 오늘 특별히 이 시편 기자는 그 하나님을 찬양하고 감사하는 자를 여호와를 경외하는 자다 이렇게 이야기했는데, 여호와를 경외하는 자에게 하나님은 어떻게 보답하시는가? 오늘 말씀을 보면요, 계속 반복되는 하나의 단어가 있는데 뭐냐면 하나님께서 행하신다라는 말씀입니다. 그래서 이 절에 보시면 여호와께서 행하시는 일들이 크시오니 그랬습니다. 또 삼 절에도 보면 그의 행하시는 일이 그랬죠. 육 절에도 보면 그가 행하시는 일의 능력을 그들에게 알리셨도다. 또 칠 절에도 보면 그의 손이 하시는 일은, 팔 절에도 행하시는 바로다. 이게 보면 하나님이 행하신다, 행하신다 이런 말이 계속 나옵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어떤 하나님이신가? 행하시는 하나님이십니다. 우리가 때로는 과연 하나님이 계신가? 뭐 의심할 때가 있어요. 뭐 초신자들은 더욱더 그렇잖아요. 야, 이게 뭐 하나님이 있다고 하는데 정말 하나님이 계신 건가? 하나님이 무슨 일을 행하시나? 뭐 이런 의심이 생길 때가 있죠. 근데 오늘 말씀처럼 하나님은 어떤 하나님이냐? 분명히 행하시는 하나님이라는 거예요. 그리고 오늘도 하나님께서는 우리 인생 가운데 또 이 세상 가운데 하나님께서 행하시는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이 아무것도 안 하신다면, 아무것도 안 한다는 것은 뭐 죽은 거와 마찬가지인데, 하나님이 아무것도 안 하신다. 그럼 어떻게 될까요? 예, 큰일 납니다. <laughs> 하나님이 아무것도 안 하신다. 큰일 납니다. 예. 하나님이 행하시기에 지구가 돌고 또 오늘도 우리의 심장이 뛰고 오늘도 내가 안전하게 살 수 있고 오늘도 하나님의 도우심으로 우리가 살고 있지, 하나님이 아무것도 행하시지 않는다. 있을 수 없는 일입니다. 우리가 그것을 때로는 느끼지 못하고 이해하지 못하고 내가 믿지 못할 뿐이지, 하나님은 끊임없이 끊임없이. 여러분, 비가 왜 올까요? 하나님이 행하시는 것입니다. 바람이 왜 부는가? 하나님이 행하시는 거예요. 우리가 다 알 수 없는, 좀 비가 안 왔으면 좋겠다. 어제도 하루 종일 야, 이게 비가 많이 오면 또 교회 혹시 어디 물 새는 거 아닌가? 하루 종일 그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러나 여러분, 우리는 다 알 수 없잖아요. 왜 비 오지? 왜 이렇게 바람 불지? 왜 장마가 지지? 우린 다 알 수 없지만 하나님의 놀라운 계획과 섭리와 뜻이 그 안에 담겨 있기에 하나님이 분명히 행하시는 그러한 일들인 줄로 믿습니다. 오늘 말씀을 보니 하나님이 행하시는 일 가운데 어떤 일이 있는가? 오늘 오 절 육 절을 같이 한번 보겠습니다. 오 절 육 절 보면 여호와께서 자기를 경외하는 자들에게 양식을 주시며 그의 언약을 영원히 기억하시리로다. 그가 그들에게 문나라의 기업을 주사 그가 행하시는 일의 능력을 그들에게 알리셨도다. 아멘. 여기 보니까 하나님께 찬양하고 감사하는 여호와를 경외하는 자들에게 하나님이 어떤 일을 행하시는가? 첫 번째는 양식을 주신다. 이렇게 오늘 오 절에 그랬습니다. 그럼 고대 사회는 양식이 풍족하지 않았습니다.
특히 일반 평민들은 늘 먹을 것이 부족했어요. 그래서 어떻게 합니까? 이웃 나라를 쳐들어가는 거예요. 그래서 그들의 양식을 빼앗아 오고 양식을 구해와야 살 수 있는 구조로 되어 있었죠. 때문에 당시에는 내가 수고한 것을 먹고 편안하게 양식을 먹을 수 있는 것이 복 중의 복입니다. 근데 오늘 말씀 보니까 여호와를 경외하는 자에게 어떻다고요? 양식을 주신다. 하나님께서 배불리 먹을 수 있는 양식을 주신다는 거예요. 내가 아무리 열심히 농사를 짓고 일을 해도 추수할 때 됐는데 더 힘 있는 이방 나라가 와서 그 양식을 다 빼앗아 가는 거예요. 그러면 먹을 수가 없죠. 이스라엘 백성들이 사십 년 광야 생활을 했습니다. 근데 그 어마어마한 이백만이나 되는 그 많은 백성들이 광야를 지나는 동안 한 번도 농사를 지은 적이 없어요. 그럼 그들이 장사를 했냐? 장사를 한 적도 없습니다. 그러면 옆에 이방 나라에 쳐들어가서 양식을 빼앗아 왔냐? 그렇지도 않았어요. 근데 희한하게 사십 년 광야 생활을 지나는 동안 그들은 한 명도 굶어 죽은 사람이 없다는 거예요. 어떻게 가능한가? 하나님이 양식을 주셨기 때문에 가능했던 것입니다. 하나님이 광야 생활 그들을 먹이시고 입히셨기에 그것이 가능했다는 것이죠. 우리가 오늘도 하나님을 찬양하고 감사하는 이유가 여기에 있죠. 하나님이 늘 우리를 돌보시고 우리를 먹이시고 인도하시기에 우리는 오직 하나님만을 찬양하는 줄로 믿습니다. 또 여호와를 경외하는 자에게 하나님은 언약을 이행해 주신다고 지금 말씀하셨습니다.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언약을 하나님께서 반드시 기억하신다. 밑에 팔 절 구 절도 한번 보시면 팔 절 구 절에 뭐라고 했습니까? 영원 무궁토록 정하신 바요 진실과 정의로 행하신 바로다. 여호와께서 그의 백성을 속량하시며 그의 언약을 영원히 세우셨으니 그의 이름이 견, 거룩하고 존, 지존하시도다. 이게 보면 하나님이 언약을, 언약이라는 거는 서로 이제 약속을 하는 거잖아요. 그런데 그것을 어떻게 하냐? 영원히 기억하시고 영원히 세우신다. 이런 말씀을 합니다. 우리는 때때로 약속한 것을 잘 잊어버리는데 하나님은 어떠시냐? 영원히 기억하신다. 이렇게 말씀.
오늘 이 시편 백십일 편을 자세히 묵상해 보-, 가만히 묵상해 보면 구체적인 그 배경에 대해서 말하지 않지만 그 내용이 어떤 내용이냐면 이스라엘 백성들이 출애굽했던 내용, 또 그들이 광야를 지났던 내용, 또 그들이 약속의 땅에 들어갔던 그 내용들을 배경으로 이렇게 감사하고 찬양하면서 할렐루야를 외치고 있습니다. 그것을 알 수 있는 것이 사 절에 보니까 그 기적을 사람이 기억하게 하셨으니, 기적이 뭡니까? 제, 애굽에 내렸던 열 가지 재앙을 말하는 거거든요. 그 다음에 또 오 절에 나오는 양식은 말 그대로 광야를 지나면서 그들을 먹이셨던 내용. 또 육 절에 보면 그 문 나라의 기업을 주사 그랬어요. 그 문 나라들의 기업이 뭐냐면 가나안 땅을 말하는 거죠. 그래서 이처럼 하나님이 그들을 어떻게 인도하시고 돌보셨는지를 생각하면서 하나님께 감사하고 찬양하는 내용입니다. 특별히 오 절에 그 언약을 영원히 기억하셨다. 그들이 애굽에서 무려 사백삼십 년 동안 광야 그 종살이를 했잖아요. 그런데 하나님께서 그들의 언약을 기억하셨다는 거예요. 그 언약은 어떤 언약이냐? 그들의 조상과 했던 언약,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에게 하셨던 그 하나님의 언약이 있죠. 그래서 거룩하고 지존하신 그 하나님은 반드시 그 약속을 기억하시고 이루시는 하나님이다. 변개함이 없는 하나님은 그 언약대로 이루어 가시고 오늘도 그 언약을 성취해 가고 계시죠. 우리가 의심치 않고 오늘도 하나님의 그 약속을 꼭 붙잡고 우리가 믿음으로 살아야 할 줄로 믿습니다. 우리는 잘 잊어버려요. 어제 했던 약속도 아유 깜빡했네 이렇게 우리는 생각하지만 하나님은 영원히 그 언약을 기억하신다 했어요. 작년에, 십 년 전에 내가 젊었을 때 하나님이 나에게 주신 그 약속, 하나님은 변함없이 그 약속대로 하나님이 오늘도 이루어 가시는 줄로 믿습니다. 그리고 육 절 말씀에 기업을 주신다 하셨어요. 여기서 기업은 우리의 삶의 지경을 넓혀주신다 하는 말씀입니다. 지금 당장은 어렵고 때로 고난의 길을 가고 있지만 하나님 반드시 약속의 땅으로 인도하십니다. 언약하신 것처럼 그들이 애굽에서 종살이하는 것 같지만 그 기간이 무려 사백삼십 년 같고 또 거기서 나와 광야를 지나는, 그러나 광야가 그들의 종착지가 아니라 결국은 그들에게 기업으로 주신다고 하신 그 젖과 꿀이 흐르는 약속의 땅으로 결국 그들을 인도하시는 것이죠.
오늘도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하나님의 약속의 땅으로 인도해 가시고 약속하신 기업을 반드시 허락해 주실 줄로 믿습니다. 오늘 시편 기자는 이러한 하나님의 은혜와 축복을 생각하면서 어떻게 반응합니까? 마지막 십 절에 보니까 여호와를 경외함이 지혜의 근본이라 그의 계명을 지키는 자는 다 훌륭한 지각을 가진 자이니 여호와를 찬양함이 영원히 계속되리로다. 여호와를 찬양함이 영원히 계속되리로다. 이것은 자신의 고백이기도 하지만 선포이기도 하고 또 찬양이죠. 영원히 내가 하나님만을 찬양하겠습니다. 내가 기쁘고 즐거울 때는 찬양하고, 내가 슬프고 외롭고 힘들고 어려울 때는 침묵하고 원망하고 불평하는 자가 아니라 여전히 하나님께 감사하고 내가 찬양하겠습니다. 비가 오는 날도, 해가 뜨는 날도, 또 조용 바람이 불지 않는 날도, 바람이 부는 날도 내가 늘 하나님을 찬양하고 감사하겠습니다. 이러한 고백으로 시편을 마치고 있습니다. 오늘 하루를 살면서도 저와 여러분이 감사와 찬양으로 새벽을 열었는데 하루를 마칠 때도 감사하며 찬양하는 저와 여러분이 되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나는 하나님을 예배하는 예배자입니다. 내가 서 있는 곳 어디서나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나는 하나님을 예배하는 예배자입니다. 내가 서 있는 곳 어디서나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내 영혼 거룩한 은혜를 향하여 내 마음 완전한 하나님 향하여 이곳에서 바로 이 시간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나는 하나님을 예배하는 예배자입니다. 내가 서 있는 곳 어디서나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내 영혼 거룩한 은혜를 향하여 내 마음 완전한 하나님 향하여 이곳에서 바로 이 시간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내 영혼 거룩한 은혜를 향하여 내 마음 완전한 하나님 향하여 이곳에서 바로 이 시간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내 영혼 거룩한 은혜를 향하여 내 마음 완전한 하나님 향하여 이곳에서 바로 이 시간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이곳에서 바로 이 시간 하나님을 예배합니다.